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육 강 B에 들어갑니다. 저 B에 들어가기 전에 그죠? 음, 조금 전에 그 공간이 부족해서 제가 정사각형하고 직사각형 영어를 안 적었습니다. 정사각형은 영어로는 square입니다. Square. 이 square는 뜻이 굉장히 많아요. 어, square는 뭐 음, 어떤 광장을 가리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이 square가 정사각형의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rectangle이라고 합니다. Rectangle. 저 rectangle, rectangle, 요거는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 그 다음에 square는 정사각형. 그 다음에 이제 B에 있는 단어를 볼게요. 저 사이즈는 크기, 치수. 저 크기는 오키사입니다. 오키에서 나오는 명사, 오키사. 그 다음 사이즈. 사이즈 요거는 이제 가타카나로 표시한 거죠. 사이즈. 그 다음 선뽀, 선뽀. 이 뽀에 이, 이게 있어요. 선뽀. 우리말로 읽어보면 촌법인데, 촌법. 여기 치수를 가리킵니다. 치수. 선뽀. 이것도 자주 쓰이는 단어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This book is the same size as that. This book is the same size as that. 이 책은 저 책과 같은 크기이다. 이 책은 저 책과 크기가 같다. The same이 나왔어요. The same. The same as. 어, same이라고 하는 거, same이 같은, 같다는 뜻이죠. Same 앞에는 항상, 항상 이 정관사 the가 붙어야 됩니다. This book is the same size as that. That 뒤에 생략된 말은 물론 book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This book is the same size as that. 그럼 이 책은 저 책과 크기가 같다. 같은 크기이다. 그럼 この本はあの本と同じサイズだ。この本はあの本と同じサイズだ。 이 책은 음, 저 책과 같은 사이즈다. 같은 크기이다. 同じ, 同じ, 같을 동자잖아요. 그죠? 同じ. 원래는 同じ다죠. 同じだ. 같다 하는 거, 그죠?
근데 이런 걸 우리가 형용동사라 그러는데, 그죠? 나 형용사라 하기도 하고. 그럼 일반적인 나 형용사는 그 나 형태로 음, 나 형태로 명사를 꾸미는데, 그죠? 이 同じ는 예외입니다. 同じ는 同じな 다음에 명사가 오는 게 아니고 同じ 다음에 바로 명사가 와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특이한 거죠. 그래서 the same, the same 요거 보이면은 항상 同じ 플러스 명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同じ 다음에 바로 명사가 온다. 同じ 사이즈다. 이 책은 저 책과 같은 크기이다. 그 다음 what size do you want? What size do you want? 어떤 사이즈를 원하십니까? 어떤 사이즈를 원하시나요? サイズはどのぐらいにしましょうか?サイズはどのぐらいにしましょうか? 그럼 크기는 크기는 어느 정도로 할까요? 이런 얘기죠. 크기는 어느 정도로 할까요? 그러니까 몇 치수를 원하십니까? サイズはどのぐらいにしましょうか? 그 다음 what size are your feet? What size are your feet? 당신의 발은, 발의 크기는 무엇입니까? 발의 크기가 어떻게 되죠? 발의 치수가 어떻게 되죠? 그럼 君の足のサイズはどのくらいなの?君の足のサイズはどのくらいなの? 너의 발의 크기, 너의 발의 크기는 어느 정도이니? 어느 정도이니? 어느 정도입니까? 君の足のサイズはどのくらいですか? 이런 뜻이죠. どのくらいですか? 그러니까 なの 이렇게 묻는 거는 이제 친구들 간에 친, 아주 친숙하게 informal하게 하는 말이고, 좀 정중하게 하려면은 ですか를 붙이면 돼요. 君の足のサイズはどのくらいですか? 저, 그 다음은 인치입니다. 인치. 길이의 단위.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죠. 저 長さの単位.長さ. 이것도 원래는 長い죠. 長い, 길다. 그럼 長い의 명사가 이제 長さ입니다. 長さ, 길이. 그럼 길이의 단위. 長さの単位, 인치. He is six feet seven inches tall. He is six feet seven inches tall. 그는 육 피트 칠 인치이다. 그는 육 피트 칠 인치이다. 키가 그렇다는 얘기죠. 키, 키를 나타낼 때는 이 tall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붙이죠. six feet seven inches tall. 그럼 육 피트 칠 인치 정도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뭐 한 백팔십육이나 칠이나 그 정도 되겠어요.
그럼 彼の身長は 어, ろくフィートななインチ. 그 ろくフィートろくフィートなインチ이다.なインチ다. 彼の身長は 그의 신장은 육 피트 칠 인치다. 身長, 身長 하는 게 신장, 키를 얘기하죠. 키, 身長. 근데 身長가 또 동음이의어가 있습니다. 동음이의어는 에, 신장, 신장. 이것도 身長고요. 身長. 身長. 그 다음에 음, 또 신중하다. 그 사람은 참 신중한 사람이다. 신중하다 하는 말도 발음은 똑같습니다. 저 무거울 중자 붙이고요. 이것도 발음은 慎重입니다. 慎重. 신중하다. 신중한 하는 형용사가 있죠. Prudent입니다. Prudent. Prudent. 신중한. 자, 그 다음 예문입니다. There are twelve inches to a foot. There are twelve inches to a foot. A foot. 그러니까 일 피트에는 십이 인치가 있다. 일 피트에는 십이 인치가 있다. 일 피트는 일 피트는 십이 인치이다. 그럼いちフィートはじゅうにインチである。いちいちフィートはいちフィートはじゅうにインチである。일 피트는 십이 인치이다. である, である. 그냥 だ를 해, 해도 돼요. 그죠? だ, だ 이렇게 바로 해도 되는데 어, 주로 문장체, 문장체에서는 이렇게 である, である 이렇게 많이 씁니다. いちフィートはじゅうにインチである. 일 피트는 십이 인치입니다. 저 여기까지 육 강 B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